2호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예외 2호는 직무관련성이 있는 자라는 게 전제조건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예외가 이렇게 숫자가 기존에 350에서 355 가로치고 10으로 바뀌었다, 이런 내용들은 다 알고 있는데, 그런데 정작 변경 안 된 거는 잘 모르고 있어요. 여러분, 변경 안 된 것 중에 모르는 거 뭐 있습니까? 바로 지금 춤추고 있는 얘, 원활한 직무수행, 사교의뢰 부조의 목적에 부합해야 한다. 목적의 일치성. 이게 이제 전제 조건인 거예요. 원활한 직무수행? 그 말은 이런 목적의 존재하에 일치하는 3만 원 식사를 해야 된다. 다른 말로 원활한 직무수행 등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10,000원짜리 식사. 이 10,000원 가액에 들어왔지만 안 된다. 처벌이다. 그러네요. 이 목적 일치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요거 좀 이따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이런 변경 사항들, 숫자 변경된 거 다 알고 있는데 또 하나 중요한 변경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선물의 개념에서 유가증권이 빠졌다라는 거예요. 들어보셨죠? 유가증권이 빠졌다. 맞습니다. 이제는 유가증권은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유가증권은 그냥 금품, 현금으로 봅니다. 아, 그러면 유가증권이 뭡니까? 유가증권? 그야말로 종이에 금액이 적혀 있고 그 금액만큼 그 해당 상품을 교환할 수 있는 거. 우리 흔히 얘기하는 백화점 상품권, 문화상품권 이런 게 바로 유가증권이죠. 그죠? 자, 근데 이렇게 종이로 되어 있는 유가증권 말고도 요즘은 또 어떤 거 많이 있습니까? 온라인, 모바일 유가증권 어떤 거 있어요? 아유, 카톡으로 생일인 사람한테 생일 축하해 하면서 뭐 생일 쿠폰, 뭐 케이크 쿠폰 이런 거 보내지 않습니까? 뭐 커피 뭐 교환권 이런 거 보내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모바일 유가증권이에요. 즉, 이거 이제 못 받는다라는 겁니다. <gasps> 그러네. 유가증권이 이제 현금화되어서 선물의 개념에서 빠져버렸으니까 모바일로 주고받는 카톡에 뭐 생일 쿠폰 등등 받으면 안 되겠구나. 심지어는 여러분, 우리 카톡 할 때 이모티콘 이런 거 요즘 유료 이모티콘 많이 쓰잖아요. 몇천 원부터 뭐 비싼 거는 10,000원 넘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런 유료 이모티콘도 뭐다? 역시나 그 선물 주고 받은 순간 그게 바로 유가증권인 거죠. 그것도 역시 받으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유가증권이 선물에서 빠졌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나머지 내용들은 뭐 설명 안 드려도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죠? 자, 그럼 다시 아까 얘기한 대로 목적의 일치성이 참 중요하다고 했는데, 자, 그러면 원활한 직무수행, 사교의뢰 부조의 목적에 부합한다. 잘 알겠습니까, 이거? 부조는 확실해요. 이 부조는 너무 명확해. 여러분, 부조는 뭡니까? 경조사 내는 거, 이거 이제 부조인데, 경조사는 그럼 뭡니까? 경조사.
여러분 입장에서 여러분 위아래로 한 칸만, 즉 여러분 혹은 여러분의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 말하자면 여러분의 뭐 아빠 엄마, 또 우리 배우자의 아빠 엄마, 그리고 나의 자식, 요까지만 해당되고요. 그리고 종류는 두 가지. 두 가지 뭡니까? 결혼식과 장례식. 자, 흔히 생각하는 경조사 중에 돌잔치 이런 거 있잖아요. 돌잔치, 팔순잔치. 맞잖아요. 돌잔치 맞아. 우리 가서 뭐 돌잔치 부조도 하고 또 축하도 하고 경조사 맞잖아. 아, 하지만 이 법에서는 경조사가 아니에요. 여러분 입장에서는 경조사가 맞죠. 이 법에서는 그냥 기념일. <laughs> 아무 날도 아니야. 기념일이니까 예외 8호. 아까 봤던 예외 중에서 예외 8호 사회상규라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 사회상규에 의거해서 하객들한테, 오신 손님들한테 맛있는 음식, 말하자면 3만 원 초과하는 5만 원, 7만 원짜리 뷔페를 대접해도 됩니다. 그건 이제 예외 8호 의거해서 봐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손님들도 비싼 5만 원, 8만 원짜리 뷔페를 먹어도 되는 겁니다. 자, 이건 이제 예외 8호인 거고, 그 외에 나머지, 즉 경조사라고 해서 그날 부조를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날은 이 법에 의해서는 경조사 날이 아니니까요. 아무 날이 아니니까요. 팔순잔치 마찬가지고 오직 결혼식과 장례식만 경조사 날이다. 그것도 위아래 한 칸씩만 범위가 해당된다라는 거. 그만큼 부조에 대해서는 아주 명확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죠? 하지만 그 부조 앞에 목적들, 사교, 의례, 뭔가 좀 추상적이죠. 잘 모르겠어. 가장 추상적인 게 바로 원활한 직무수행이에요. 이 조항이 바로 원활한 직무수행 등, 말하자면 이 조항의 전제조건이 뭐였습니까? 직무 관련성이 있는 자라는 게 전제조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직무 관련성이 있는 자를 만날 때 3, 5, 5가 가능하다라는 말이니까 그 중에서 원활한 직무수행이 제일 중요한 거죠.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원활한 직무수행입니까? 모르지. <laughs> 그렇잖아요. 내가 보기에는 요만큼이 원활한 직무수행인데 제가 보기에는 자꾸 이만큼이라 그러고 뭐 하는 업무에 따라 보는 관점에 따라서 원활한 직무수행 잘 모르겠어. 굉장히 추상적이고 헷갈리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원활한 직무수행을 알아야 이 조항을 만족시킬 수 있다. 그래서 원활한 직무수행을 우리 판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느 지자체의 판례네요. 어느 지자체에서 민원 업무가 있었고 그 민원 업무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 편지와 함께 끝난 다음에 꿀을 받았어요. 자, 지금 이 세 줄의 문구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뭡니까?
민원 회신 결과, 최종 민원 회신 결과를 받았다. 이게 제일 중요한 문구죠. 그러니까 일이 끝난 거예요. 그 업무가 끝났어. 그러니까 그 업무 중간에 이렇게 꿀을 받았다. 아, 그러면 뭔가 좀 이렇게 냄새가 나죠. 하지만 그 업무가 끝나고 난 다음에 받은 거니까, 아, 이건 뭐 괜찮겠다. 그죠? 여러분 어때요? 이건 무죄 같습니까? 유죄 같습니까? <laughs> 여러분의 마음은 무죄지. <laughs> 왜? 업무가 끝난 다음이니까. 하지만 지금 약간 강의 흐름을 보시면 무죄 같아요? 유죄 같아요? 유죄 같지 않습니까? <laughs> 네. 유죄니까 제가 갖고 왔겠죠. <laughs> 유죄입니다. 유죄. 이게 이제 유죄로 판결됐습니다. 왜요? 업무 끝났는데요? 심지어 꿀 5만 원이니까 꿀은 농산물이잖아요. 즉 10만 원까지 가능하잖아요. 과액에 한참 미달했는데 왜요? 아, 빨간색 글씨가 바로 우리 판사님의 판결문의 내용 요약한 겁니다. 자, 판사님 뭐라 그래요? 최종 민원 회신 결과를 받았다 하더라도 직무 관련성이 인정된다. 아, 어떤 업무가 끝났다고 해서 그 사람과의 관계는 끝나는 게 아니구나. 실제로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강사로서 오늘 강의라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강의 끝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께서 한 한 달 뒤에, 아, 강사님, 내가 그때 강의 들었던 누군데요. 아, 제가 현업에서 일하다 보니까 이런 정도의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습니까? 라고 질문을 딱 했다 쳐요. 그럼 제가 그 질문 받고 어떡하겠습니까? 누구세요? 전화 끊으세요? 이렇게 안 하겠죠. <laughs> 나름 친절하게 설명을 하겠죠. 왜요? 우리의 관계는 여전히 이어지는 거다. 아, 업무가 종료돼도 그 사람과의 관계는 계속되는 거다. 어찌 보면 상식인데 이렇게 판사님이 판결했다라는 겁니다. 유사한 또 다른 판례에서도 거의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자, 인사 담당자와 관련된 판례가 하나 있는데요. 자, 인사 담당자가 있었고요. 그리고 계약직의 직원이 한 명 있었는데 그 기관에서는 1년 정도 아무 문제 없이 근무에 크게 뭐 지장이 없는 근무평가가 있으면 그러면 거의 대부분 무기계약으로 전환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무기계약 전환 과정에서 엄청나게 빡세게 시험을 친다거나 혹은 뭔가 면접을 아주 힘들게 본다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1년 동안 근무평가 별로 뭐 큰 문제 없으면 근태관리 잘 좋았으면 다들 무기계약 전환되는 거예요. 거의 뭐 형식적으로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A라는 사람이 무기계약으로 전환됐어요. 자, 무기계약 전환되고 난 다음에 이미 18일이 지났습니다.
말하자면 이 A라는 사람은 두 번 다시 무기계약 관련해서 이 인사 담당자와 뭔가 업무상 만날 일도 없어 이제. 자, 그리고 직장 내 동료니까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술을 한잔 했나 봐요. 그리고 이 A라는 사람이 술을 샀나 보죠. 그 인사 담당자가 한 2만 몇천 원 정도 술을 얻어먹은 결과가 됐습니다. 가액은 들어왔네요. 자, 이게 그대로 재판이 되었고 결과가 뭘까요? 같습니다. 아, 이거하고 똑같아요. 아, 인사 업무는 종료되었지만 무기계약 전환 업무는 종료되었지만 뭐다? 직무 관련성은 인정된다. 18일이 지났다 하더라도 직무 관련성은 인정된다. 아니, 도대체 언제까지 인정되는 거야? 상당 기간. 그 상당 기간이 언제까지예요? 상당 기간 말 안 해줍니다. 상당 기간을 구체적으로 언제까지 이렇게 말은 잘 안 해줍니다. 그렇게까지 친절하지 않아요. 어쨌든 예, 뭔가 우리의 관계는 쭉 이어지는 거다. 즉 여러분들도 여러분과 업무상 만났던 사람들, 그 업무가 종료됐다고 해서 그 사람과 직무 관련성이 끝난 게 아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다라고 염두를 두세요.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그 밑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원활한 직무 수행 등 목적에 적용된 사물이 아니니까 처벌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니 근데 아까도 얘기한 대로 예외 이후의 전제 조건이 직무 관련성이 인정될 수 있다. 이게 예외 이후의 전제 조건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직무 관련성이 있는 자하고 3, 5, 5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니 재판 판결문을 보면 직무 관련성이 있으니까 처벌한다. 도대체 어쩐 말이야. 이게 목적 일치성이 중요한데 판결문에서는 원활한 직무 수행에 어떻게 해서 목적에서 탈락했는지는 친절하게 설명 안 해줍니다. 그냥 판사님이 원활한 직무 수행에서 적용된 게 아니다 이렇게만 얘기합니다. 그렇게까지 친절하지 않아요, 판결문이. 자, 그래서 밑에 파란 글씨가 국민권익위원회의 보충 설명.